권능으로 증인의 삶을 사는 새벽 묵상 9월 4일 맛디아가 뽑히다. 사도행전 1장 15절에서 26절 말씀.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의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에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40일 동안 땅에 머무르시며 제자들에게 찾아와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고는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승천을 직접 목격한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모두 120명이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사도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에 대해 말했습니다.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 말은 시편 69편 25절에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라는 말씀과 시편 109편 8절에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를 인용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씀에 따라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뽑자고 제안했고 최종 후보로 요셉과 맛디아가 올라왔습니다. 제자들은 두 사람을 놓고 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맞는 사람이 뽑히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맛디아가 뽑혔습니다. 그가 가룟 유다를 대신해 새로운 사도가 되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사도가 되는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와 사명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바르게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룟 유다는 결국 가장 불행한 실패자가 되었습니다. 그를 대신해 새로운 사명과 기회가 맛디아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지명해 주님의 사도로 세워주셨습니다. 이런 택함과 세우심을 우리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상 만민 중에서 불러 택하셨습니다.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뽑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이제 이 은혜를 감사함으로 지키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도리입니다. 끝까지 주신 사명을 놓치지 않고 감당해서 하나님의 기쁨이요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거룩한 사명자로서의 본분을 잘 지켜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웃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룩한 사명자로 살고 있습니까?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부르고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거룩한 사명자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로 인해 주님이 웃으시고 기뻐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오 예수 높임 받으소서. 나의 주인 내 구원 이끄시는 분, 오 예수 높임 받으소서. 나 홀로 이길 수 없는 싸움에 나 약해 무너져 있을 때, 오 예수 강한 손으로 내 두 발을 주의 굳건한 땅 위로 일으키셨네. 흑암이 다가와 나를 짓누른데도 끝없이 찬양할 수 있는 건 난 예수의 날빛이요 실패를 뒤집은 승리의 증인 되리라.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오 예수 높임 받으소서. 나의 주인 내 구원 이끄시는 분, 오 예수 높임 받으소서. 나 홀로 이길 수 없는 싸움에 나 약해 무너져 있을 때 오 예수 강한 손으로 내 두 발을 주의 굳건한 땅 위로 일으키셨네. 흑암이 다가와 나를 짓누른데도 끝없이 찬양할 수 있는 건 난 예수의 날빛이요 실패를 뒤집은 승리의 증인 되리라. 흑암이 다가와 나를 짓누른데도 끝없이 찬양할 수 있는 건 난 예수의 날빛이요 실패를 뒤집은 승리의 증인 되리라. 난 주 안에 주 내 안에 증인이 되리라. 난 주 안에 주 내 안에 증인이 되리라. 난 주 안에 주 내 안에 증인이 되리라.
다시 한번 나 주 안에,
난 주 안에, 주 내 안에 증인이 되리라. 흑암이 다가와 나를 짓누른데도 끝없이 찬양할 수 있는 것 난 예수의 날빛이오 실패를 뒤집은 승리의 증인 되리라. 할렐루야.
자, 우리 목소리 높여서 할렐루야.
난 주 안에, 주 내 안에 증인이 되리라. 난 주 안에, 주 내 안에 증인이 되리라.